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한마디 문무일입니다. 사람이 세상에 태어나서 몇 살까지 살 수 있을까? 이 기록을 보면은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만 성경 창세기 6장 3절에 나온 기록에는 120살까지 살 수 있다. 현대 과학자들은 125살까지 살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만 인류 역사상 그렇다면 가장 오래 산 사람은 누구일까? 영국 출신 토마스 파라는 사람이 153살까지 살았습니다. 1438년에 태어나서 153살이면 1589년에 세상을 떠났는데 이 사람은 53kg의 단구였습니다. 80살에 결혼해서 122살에 재혼을 하게 됩니다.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었는데 불행하게도 영국 왕 찰스 1세가 생일 때 불러서 맛있는 음식을 대접을 했는데 그게 그만 잘못돼서 한 2개월 동안 고생하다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후일에 화가 루벤스가 그림을 그렸는데 그것이 그 유명한 위스키 브랜드 올드파입니다. 이 사람의 성을 따서 올드파라는 위스키 브랜드가 된 거죠. 자, 그렇다면은 기왕 세상에 태어나면은 건강하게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는 게 우리의 꿈이자 희망일 겁니다. 그렇다면은 어떻게 건강하게 살 수 있을 건가? 플라시도 도밍고라는 세계적인 테너 가수가 70살 때 한 얘기가 있습니다. 바로 If I rest, 만약에 내가 쉬면 I rust, 늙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영국 시인 사무엘 울만 같은 이는 이상과 열정을 잃어버리면 늙는다, 그런 표현을 했고요. 세계적인 경영학 석학인 피터 드러커가 96살까지 살았습니다. 피터 드러커는 인간이 호기심을 잃었을 때 늙는다 그랬습니다. 글쎄요, 호기심을 잃어버린다? 그렇다면 늙는다는 말이 맞지 싶습니다. 서양 세계에서는 65살에서 75살까지 active retirement, 활동적인 은퇴기로 그렇게 봅니다. 뭐니 뭐니 해도 그렇다면 건강하게 사는 비결이 뭘까? 역시 일을 하는 것이다. 일을 할 때 보람을 느낀다. 그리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 그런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세상에 태어난 것은 놀기 위해서 태어난 게 아니고 일하기 위해서 태어났다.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면 보기에도 아름답고 보기에 좋아 보입니다. 때문에 가장 행복하게 사는 사람, 가장 멋있게 세상 사는 사람이 역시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으뜸 가는 얘기가 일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남을 도울 수 있는 사람, 그러면서 자족하는 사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오늘 마주치는 시간을 감사하게 여기는 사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일을 해야 된다. 없는 일거리를 찾아서 할 수 있는 그런 담대한 생각. 일거리 없으면 운동을 해서라도 일할 수 있는 그런 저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오늘도 한마디. 오늘은 이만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